너는 눈을 왜 세모나게 떠?
아영 씨 에어팟 어디 갔어요?
오늘은 놓고 왔습니다.
자, <laughs> 그럼 시작을 해볼까요?
네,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번 시상 부문은 원더케이 글로벌 아이콘입니다.
네, K-팝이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만큼 앞으로 주목할 만한 스타가 이번 트로피의 주인공일 것 같은데요. 바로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MMA 2023 원더케이 글로벌 아이콘 키스 오브 라이프 축하드립니다.
데뷔 5개월 만에 압도적 스타성과 잠재력을 입증한 키스 오브 라이프 수상을 축하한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키스 오브 라이프입니다. 네, 저희 키스 오브 라이프가 데뷔를 해서 이렇게 MMA에 참석하는 것마저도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한 일인데 저희에게 이렇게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자리까지 이끌어주신 저희 홍승성 회장님, 저희 홍태화 대표님, 그리고 에스트 식구분들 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늘 함께 저희 스타일리스트, 설 스타일리스트님, 저희 헤메 스태프분들, 그리고 멋있는 안무 만들어주신 하이브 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잊으면 안 되는 우리 키씨! 진짜 키씨 덕분에 저희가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이야기하고 싶고 또 앞으로 저희와 함께 오래오래 할 거죠?
And also for our international fans from worldwide, we just want to say thank you so much for all of your love and support. And please look forward to our upcoming music too. Love you.
Love you guys.
마지막으로 우리 멤버들 지금까지 너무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더 멋있는 무대 만들어가요.
네, 그럼 지금까지 키스 오브 라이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와! <laughs> 와! 와, 텐션이. 아니.